시월 이십칠일 오늘은 한국 영화의 날인데요. 천구백십구 년 한국 최초의 영화 의리적구토 개봉일을 기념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삼 년에 제정한 날입니다. 의리적구토는 김도산이 극본을 쓰고 연출했는데요. 의리적구토에서 구토는 먹을 것을 게워낸다는 뜻이 아니라 원수를 갚는다는 뜻을 지닌 일본어 아다우치의 한자 표기음을 발음한 것. 따라서 의리적구토는 의리를 위한 복수라는 뜻입니다. 매일신보에는 당시 의리적구토가 개봉했을 때의 영화관 풍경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신파 신극자 김도산 일행이 경성에서 촬영한 신파 활동 사진을 시월 이십칠일부터 단성사에서 처음 상영된다는 소식에 초저녁부터 파도처럼 밀려오는 남녀 관객들 때문에 아래 위층은 물론이고 극장이 빽빽히 차서 만원 매진의 팻말을 달고 대성황을 이루었다. 영사가 시작되자 처음 보는 활동사진에 관객은 노상 박수갈채 야단이었고 그 뒤 신파 사진과 배우의 실연 등이 이어지자 모두 취한 듯 흥미롭게 보아 유례없는 성황을 이루었다. 영화표 가격은 일 등석은 일 원, 이 등석은 육십 전, 삼 등석은 사십 전이었는데요. 당시 설렁탕 한 그릇 값이 십 전이었으니 설렁탕 네 그릇을 포기해야지만 영화를 볼 수 있었다는 사실. 재밌는 건 의리적구토는 완전한 영화가 아니라 연극과 영화가 결합된 연쇄극 형식이었는데요. 연쇄극이란 연극을 하다가 특정 장면에서 영상을 상영하는 형식입니다. 의리적구토를 직접 봤던 관객의 회고담이 기록으로 남아있는데요. 무대에서 연극이 벌어지다 등장인물들이 급히 퇴장하더라고요. 이때 호루라기 소리가 나더니 무대에서 스크린이 내려오고 거기에 활동 사진이 비춰지는 겁니다. 아 하고 감탄할 틈도 없이 방금 전 무대에서 봤던 배우들이 활동 사진에서 연기합니다. 쫓기는 자가 자동차에 올라타 질주하고 쫓는 자도 어디서 구했는지 자동차를 구해서 추적합니다. 추적 또 추적. 한 오 분쯤 자동차와 자동차가 쫓고 쫓기며 하다가 마침내 뒷차가 앞차를 바짝 몰아서며 두 사람이 격투를 하려 할 때 다시 호루라기 소리가 나더니 무대에 배우들이 나와 격투를 합니다. 오, 희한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